신세계 쓱 감독인 이숭용 씨 사주입니다. 신해 신묘 갑오 시주병인은 필자가 추정한 시입니다. 병술은 54세 24년 갑진년의 감독으로 부임했는데요. 이 사주는 이제 시를 제외하고 연주 신해와 월주 신묘가 신신상비 해묘합니다. 그리고 일주 갑오와 갑극신 묘파하고 갑극신 오해 합절합니다. 그래서 시가 반드시 병인시에야만 이 사람이 야구 감독을 할 수 있고 야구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일주 갑오가 인합해가지고 병식신의 양인국을, 오가 양인국을 만들었고, 그래서 병식신이 병상관으로 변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사주가 이제 병인을 가지고 병신합 인묘상비, 병신합 인해합 하잖아요. 그러면은 갑오는 뭘 하냐면은 갑극신 묘파, 갑극신 해오 합절을 하니까 이 신의 신묘가 타구단이고 신해가 타구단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게 갑인 플러스 병오가 뭐예요? 감독이면서 선수이고 구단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신묘가 상대 구단 상대 선수, 신해가 상대 구단 상대 선수입니다. 그래서 병인으로 병신합하고 오묘파하고, 병인으로 또 병신합하고 오해 합절해서 신의 신묘와 승부를 겨룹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병술운의 병술이 병인이 병술로 변한 거죠. 병술로 변하고 오술합 했고, 갑진년은 뭐예요? 본인이 갑진이 돼가지고 뭐 인묘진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진을 가지고 을유와 갑진이 되면은 갑을상비 진유합을 하죠. 그래서 진 자체가 신의 신묘에 대적이 가능한 그런 국이 되니까 병술은 갑진년에 감독이 됩니다. 근데 병술의 갑진이라는 것은, 병술의 갑진은 진술충 하잖아요. 어? 진술충 하면은 사실은 그 갑오와 병인과 인오술을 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국이 커져요. 그래서 감독을 하는데 글쎄 내년 을사년은 이 묘중에서 을이 나오가 을사가 되니까 인사천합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에 을사년의 성적은 그렇게 높게 나온다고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병인시면은 아무튼 갑오일주가 신묘신해와 상대해서 감독이 된다는 것은 정확한 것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감독들과의 사주를 비교해보고 또 시합에 어떻게 될지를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